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로드트립 출발하는 날입니다. 와, 오늘 아까 아침에 아홉 시, 한 열 시에 이제 city 도착해서, 원래는 또 제가 이렇게 살 거 사고 바로 출발하는 걸로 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도 이 성격상 아 요것도 아 요것도 이러다가 또 이게 이것저것 사다가 하느라 지금 좀 늦었어요. 한 오후 네 시 정도 됐는데 벌써 지금도 많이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많이 안 가고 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곳 가서 자려고 합니다. 십삼만 팔천팔백팔십사 킬로미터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시 이십 분 도착. 빨리 가볼게요. 이게 해가 지고 하면은 또 저녁 운전하고 뭐하고 하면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드트립 시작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타민이라고 하는 마을인데 요크라고 하는 유채꽃 축제 할 때 많이 가는 곳, 그 길목에 있는 거거든요. 여기 그 roadhouse 공짜로 잘 수 있어가지고, 아니 저도 처음 알았는데 샤워장이랑 다 이용할 수 있네요. 샤워장, 화장실 다 이용하는데 공짜. 여기 그냥 한번 둘러만 보고 한 삼십 분 더 가면은 호수 옆에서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한번 화장실만 좀 들렸다가. 화장실 왔는데 샤워장이 있네. 호주는 이런 게 진짜 잘 돼 있어. 그냥 안에만 대충 훑어보고 나왔고, 지금 반디 레이크라고 여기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은 이게 사진으로 보기 엄청 좋거든요. 여기로 바로 이동하겠어요. 지금 해가 져서 솔직히 지금 시간에 이제 좀 자리 잡고 그냥 간단하게 뭐 해먹고 좀 쉬는 게 나은데, 뭐 그래봐야 삼십 분 더 운전하는 거니까 아마 삼십 분 운전하면 해가 질 것 같아요. corrugation이 좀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는 뭐 two wheel도 들어올 수 있는 정도니까 무리 없습니다. 이 상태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더 들어가면 돼요. 뭐 토끼가 엄청 많네 여기. 된다. 또 있어 토끼. Hi. 진짜 잘 뛴다. 아, 여기 그냥 이런 데 들어와서 하는 건가 본데. 와, 대박이다. 근데 아, 있네 사람들. 아, 이런 식으로. 와, 잘 해놨다. 대박이다. 화장실이 너무 멀면 좀. 우와, 이거는 카라반 신기하네. 모험을 떠나볼까? 뭐야 여기 길이 없잖아. Oh yeah, 오, oh yeah. 여기 약간 땅바닥이 미끌미끌하네요. 헉, 빠지겠다 여기. 이럴 때는 바로 사륜을 넣고 바로 빠져나갑시다. 오씨, 여기 나가야 돼. 큰일 나겠다 여기. 오씨, 차 도는 거 보소. 오 씨. 어, 그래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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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 호수고, 와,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고? 저기 화장실이랑 화장실 안에 샤워장까지 있어요. 그래서 와, 날씨도 딱 좋은데? 여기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 아, 이거는 호-, 캠프파이어 하는 거겠죠? 쓰레기통이 아니라? 아, 쓰레기통이구나. 네, 쓰레기통. <laughs> 저기가 서쪽. 제가 저쪽에서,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왔으니까 해가 절로 졌고, 저는 지금 동쪽으로 향하고 있고, 마이닝에서 맨날 보는 일몰이기는 한데 이쁘네요. <laughs> 이게 내가 어떤 상태에서 보냐에 따라 달라. 여기가 오씨, 좀 무섭긴 하다. 어? 샤워장이 어딨어? 아, 이렇게 돼 있네. 나옵니까? 오씨, 물 나오긴 해. 물 나오긴 해. 아, 근데 아, 아, 좀 무섭네요. 여기. 그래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주변 분위기? 분위기가 이렇게 음산하거나 이런 분위기는 아니어서. 하긴 근데 잘 생각해보면 저도 처음 봤거든요? 프리캠핑장인데 그냥 이렇게 화장실이랑 샤워장이 제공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된 거 그 전에는 <laughs> 못 봤어요. 불과 시티에서 세 시간밖에 안 나왔어요. 그거 나왔다고 지금 벌써 이런 데가 널렸네. 이래서 호주 강국 강국 하나 봅니다. 일 일차는 간단하게 야끼니쿠 사왔거든요. <laughs> 짜란, 속성으로 먹겠습니다. 속성으로. 이게 사실 그냥 후라이팬에 먹어도 상관없는데 설거지가 편해요. 소금 날려주고 여기 망가져가지고 소금이 후달달달 나오네. 금세 구워지니까. 와, 이번에 잘 샀다. 저번에 이 빨간 부분 많은 거 한번 샀었거든요. 왜냐면 야끼니쿠 애매한 게 이 흰색이 많으면 너무 기름이 많고 또 빨간색이 너무 많으면 너무 퍽퍽하더라고요. 이번에 적당한 걸로 샀는데 잘 샀다. 돌았다 이거. 돌았다. 돌았다 이거 진짜로. 맥주 개 땡기는데? 먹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저녁에 맥주를 먹으면 확 이렇게 너무 졸아요, 잠을. 그래가지고 아, 지금 오늘 또 밤새고 온 거라 엄청 졸 것 같은데? 와, 뭔가 기분이 너무 좋아. 뭔가 잠깐 끄자. 사 년 동안 했던 마지막 근무 끝내고 나온 거라 막 일주일 안에 내가 모든 걸 해야 돼 막 이런 마음이 아니라 너무 마음이 지금 편하고, 그렇다고 이제 또 그 제가 정해놓은 그 기간 동안 한 바퀴 도는 게 쉬운 건 아니니까 그 걱정도 좀 되면서, 아, 한 바퀴 돌 수 있으려나? 날씨가 너무 좋은데? 날씨가 사기인데 이거? 이십삼 점 칠 도입니다. 이십삼 점 칠 도. 어, 아침에 한 십삼 도네. 근데 체감 온도가 십일 도니까 바람이 부냐 안 부냐 이런 거에 차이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한 체감 십일 도? 십 도 정도 되면 좀 추운 것 같아요. 요즘 벌레 한 방을 여기다 물렸는데, 와, 이거 삼 주 전에 물렸거든요. 아직까지 딱딱하고 모기가 아니야. 이거 bedbug 같은 그런 거 같은데 한번 딱 만지면은 간지러운 거 아시죠? 여기도 뭐 물렸나? 아침에 씻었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나이트 근무하고 지금 잠을 안 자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아침에 퇴근하고 샤워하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딱히 샤워 안 해도 될 것 같고, 저는 저런 시설이 궁금했어. 어, 이런 무료 이런 데다가 저렇게 다 갖춰놓는다고 하고 왔는데 좋네. 이게 좀 짜네요, 김치가. 그러니까 원래 먹는 김치라서 산 게 아니라 여기 그 여기가 좀 얕아요. 얕아가지고 여기 냉장고 여기 위치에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 통을 하나 샀어요. 안에 제가 삼 킬로그램 김치 삼 킬로그램짜리가 하나 있는데 제가 김치를 많이 먹어가지고 그거는 다른 브랜드 원래 먹던 걸로 샀는데 요거 샀는데 요거 좀 짜네. 아닌가? 내가 소금을 많이 쳤나? 아닌데? 별로 안 쳤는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 텐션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뭐, 뭐라 해야 되지? 계속 몽롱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첫날 영상을 생략하려고 했어요. 근데 아 이게 어떻게 그래요. 로드트립 일 일차 무조건 찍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상은 찍고 싶은데 막 정신은 몽롱하고 그래서 그냥 틀어놓을게요. 편하게 보세요. 편집의 힘으로 살려봐야지. 어떻게든 들어가야 해. 거부하지마. 들어가. 고프로 꺼진 줄도 모르고 혼자 궁시렁궁시렁 대고 있었네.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마블링, 이거 마블링 좋은 거 아닌가? 어, 이거 때깔, 오씨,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생긴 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딱 이거까지. 와, 어, 뭔가 나른하고 몽롱하다. 나이트 근무가 장점도 있는데 이런 게 안 좋아. 이게 어쨌든 이 패턴을 거스른다는 게 좋은 건 아니야. 일할 때는 그래도 조용조용 해가지고 괜찮거든요. 어, 근데 이 패턴 돌리는 것도 일이고, 저번 휴가 때 캠핑 갔는데 사람들 이번에 많이 처음 갔다 왔거든요. 오랜만에 많은 사람들이랑 갔다 왔거든요. 근데 자, 제 장아찌가 맛있다고 다들 맛있게 먹어주셔가지고 그때 오링 났어요. 오링. 그래서 네, 저번 주에 다시 담그고 들어갔습니다. Good. 이거 아마 한 달 정도는 있다가 먹어야 되는데 중간에 간장을 한 번 더 끓여주면은 숙성이 좀 더 빨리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숙성 몇 주 됐지? 이제 이 주 차죠? 벌써? <laughs> 한 스윙 들어갔다 나왔을 뿐인데 이 주 됐어. 한 일 주 정도 후에 간장 한번 이렇게 해서 부어주고 한 달에서 한 달 반 여행 도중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아찌는 제가 여기 와서 해봤지만 너무 쉽고 이 고기 먹을 때 거의 사기급에 가깝고 양고기랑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 양고기. 모든 고기에도 어울리지만 양고기에 엄청 잘 어울려가지고.
와, 와, 이 마블링이 사기가 많네. 와, 마블링 개맛있는데? 오, 진짜 녹네. 다 먹었어. 제가 원래 약간 음식을 하면서 정리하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막 지금도 좀 쉬, 쉬면 되잖아요, 앉아서 잠깐. 근데 <laughs> 뭔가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저는 그게 싫어요. 여기 막 이런 거 묻어 있잖아요. 이거 딱딱한 거 이런 거. 내가 지금 바로 닦으면 엄청 깔끔해지는데 <laughs> 이거 한 오 분 냅두면은 나중에 약간 힘들어, 힘들게 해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어, 너무 손해보는 느낌. <laughs> 못 참겠다. 맥주 하나 먹어야겠어요. 맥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와, 좋다. 원래 오늘 하려던 게 그냥 이제 올라가서 얘기할까 했는데 지금 딱 얘기하면 좋겠네요. 어, 영상이 이제 좀 대충대충 켜서 뒤죽박죽이에요. 일 일차라서 또 깔끔하게 시작하고 싶었는데 어, 원래는 제가 저번 스윙부터 계속 준비를 해서 오자마자 바로 그냥 바로 출발하려고 했는데 뭐 장비 주문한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 도착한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 어제까지는 이제 도착 안 했다 막 그런 것 때문에 환불할까 취소할까 이런 거 고민하다가 오늘 갔는데 왔대요. 그래서 받았어요. 받았는데 그거를 제가 가진 장비랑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게 안 맞아. 산 거를 또 환불하긴 그러고 이건 쓸 거니까. 그래서 그 맞는 선을 또 찾아가지고 찾으러 돌아다니느라 시간을 좀 썼고, 그리고 이제 일하면서 또 아 이것도 챙겨갈까 이것도 챙겨갈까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laughs> 몇 개 이렇게 리스트 적어놓은 거 매장 가서 진짜 딱 그것만 후딱후딱 사고 돌아다녔는데도 시간이 후딱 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따로 제가 좀 인트로를 찍질 못했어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저의 로드트립 일 일차는 네, 이렇게 어, 시작됐고 오늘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은 뭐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정도 운전했고요. 아무튼 안전하게 잘 왔으니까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View는 좋네. 바다 같아요. 호수인데. 잠은 잘 잤습니다. 첫날이라. 어제 확실히 이제 피곤해서 맥주 하나 먹었잖아요. 그래서 올라가서 뭐 좀 하고 싶었는데 몸이 안 움직여서 바로 잠들었고, 어제 저녁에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창문을 그냥 반 정도 항상 열어놓거든요. 그냥 잤다가 저녁에 반팔 입고 자가지고 살짝 추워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서 옷 입고 커피만 후딱 후딱 해서 그냥 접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좀 이동을 많이 할 예정이라서 딱 간단하게 수프 하나 딱 먹고 가야지. 어, 이거는 크림 치킨 콘 이거 샀는데 이거 다 뭐, 이걸로 먹어봐야겠다. 이게 미리미리 사두니까 내가 뭘 사놨는지 모르겠어. <laughs> 뭘 엄청 많이 사놨거든요? 근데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 여유 있게 하긴 하지만 적당히 속도도 있어야 돼. 지금 초반부는 솔직히 여기 서호주는 제가 계속 있을 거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동부 쪽에서 최대한 시간을 많이 보내야지, 서호주 특히 울룰루 가는 그 일정은 후다다닥 후다다닥 갈 겁니다. 오! 콘수프 있어. 내가 아는 그 맛이네. 오, 스프. 오, 맛이 한국에서 먹어본 맛인데? 이게 여행 다닐 때 이렇게 간단하게 수프 먹는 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오, 맛있다. 괜찮네. 아, 어제 여기다 얼그레이 먹었어가지고 냄새가 너무 나는데? 얼그레이 냄새? <laughs> 옛날에 얼그레이 <laughs> 먹은 데 타봤는데 커피가 그냥 얼그레이가 되더라고요. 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양은 그때그때 달라요. 그냥 내가 넣, 넣고 싶은 만큼. 이 정도면 되겠다. 고 제보일에서 이렇게 만들어준 거거든요. 커피 저거 하라고. 원래 이거 전용은 아니지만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예전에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됩니다. 이거 그냥 호텔에서 와인 부어주는 것처럼 해주면, 아, 얼그레이 커피. 진짜 얼그레이. 어, 커피맛 난다. 출발 전에 엔진 오일이랑 뭐 coolant랑 체크 한번 해주고, 뭐 배터리 내부 이런 벨트 혹시, 사실 뭐 지금 두 시간 반밖에 안 온 거라 할 필요가 있나 하는데 여행하는 동안 계속 확인을 해줘야 돼서 벌써 지금부터 습관을 들여놔야 돼요. 안 그러면 까먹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뭐 leaking 있는지랑 혹시 그냥 딱 확인하는 거죠. Inspection 하는 거죠. 출발! 오늘 이제 오늘의 목적지가 칼굴리 쪽으로 가는데 칼굴리가 네 시간 정도 걸려요, 여기서. 근데 네 시간이면 충분하죠. 지금 아침 여섯 시 반이거든요. 저는 이제 칼굴리 지나서 레이크 발라드라고 하는 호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서 여섯 시간 이십오 분, 그리고 칼굴리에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네요. 그래서 오늘은 목적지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가서 자고, 어, 아마 지금부터 쉬지 않으면은 한 시 정도 도착할 텐데 그냥 뭐 쉬고 뭐하고 천천히 가서, 어, 일찍 가서 뭐 짐 정리할 것도 있고 해서 거기서 오늘은 그냥 자고요. 어, 내일 이제 그 그레이트 센트럴 로드 들어가기 전 마을인 어, 레이버턴 네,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를 목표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